자, 천삼백이십구 번에 삼 번 풀이해볼게. 자, 두 점이 있고 그 다음에 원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삼각형 에이비피의 무게중심 G가 나타내는 도형의 넓이를 구하여라. 자, 무게중, 무게중심 G라는 건 뭐야? 점이잖아, 점. 맞지? 무게중심 G라는 것은 원래는 점입니다. 근데 도형을 찾으라고. 맞잖아. 도형의 넓이를 구하래잖아. 그럼 이거 무슨 문제라는 거야? 자취 문제라는 거야. 자취 문제. 자취 문제라는 걸 인식하는 순간 우리가 문제가 푸는 게 완전 달라지죠. 뭡니까? 구하는 점을 x, y라고 놓습니다. 근데 그 구하는 점이 누구야? G잖아, G. G를 구해버리면 되는 거야. 되겠지? 근데 그 G는 누군데? 저거 세 개를 어쩌고 저쩌고. 맞지? 근데 점 P는 뭔데? 점 P. 구하고자 하는 점 아니잖아. 이외의 점이잖아. 이외의 점. 이외의 점 P잖아. 그래서 얘를 쌤이 A, B라고 나타내라고 하는 겁니다. 이해되겠지? 쉬운 문제에서는 이외의 점이 안 나와. 그지? 그래서 뭐야, 당연히 x, y 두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는데 내가 최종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점을 x, y, 그 이외의 점은 무조건 a, b, 뭐 p, q 이렇게 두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무게중심을 찾아보면은 뭐가 됩니까? 오, 마이너스 이, 플러스 a를 삼으로 나눈 거, 그거를 x라고 하면 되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사, 플러스 b, 그걸 또 삼으로 나누면 되죠. 여기까지 됐지? 여기까지가 일 번 자취 방정식에서 첫 번째 스텝 뭐라고? 그 구하는 점을 x, y로 둔다. 두 번째, 두 번째 식 세운다. 여기가 두 번째인 거야, 벌써. 두 번째 식인 거야. 자, 세 번째, 세 번째를 하기 전에 여기 조금 정리해야 되는데, 세 번째를 먼저 생각을 하면은 세 번째가 뭐냐면은 x랑 y만 남겨 이런 거란 말이야. 근데 x랑, x랑 y가 남기려면 a, b가 사라져야 되거든? 근데 이 상태로는 a, b가 안 사라지죠. 그럼 a, b가 사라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a는 뭐뭐뭐 해야죠. 그래야 사라지지. 그치? 그래서 이걸 이쪽으로 보내고 이걸 이쪽으로 보내면 뭐가 됩니까? 삼 엑스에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. b는 해야 되는 거죠. 삼 와이에 마이너스 육이니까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네. 되겠지? 근데 엑스와이만 남기는데 내가 남기고 싶긴 한데 이 에이비를 어디다 넣냐 이거지. 근데 이 에이비는 누구 위의 점이야? 원 위의 점이거든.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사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이 두 개를 여기다가 슉 집어넣으면 뭐가 되겠어? x, y만 남게 돼 있어. 되겠지? 그 다음 오른쪽에서 얘네가 기하학적으로 그래프적으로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보여줄게. 자, 원이 하나 있어.
그 다음에 그 두 점이 있잖아. 원, 그 두 점이 원 밖에 있다고 치자. 이렇게. 어딘지 모르겠어. 대충 여기 있다 쳐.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점에 대해서 무게중심을 찾아주세요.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삼각형 그린 다음에 중선 찾고 중선 찾고 중선 찾은 다음에 여기잖아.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이런 애가 이렇게 슝슝슝슝슝슝 돌면서 원을 이루게 된다. 뭐 이런 느낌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원이 튀어나오는 거다. 알겠지?